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산차 대표 모델 총 세 개 등급 중 중간 등급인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며 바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차량 설명입니다. 디올 뉴 그랜저 하이브리드 일 점 육 터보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주행은 삼만 사백 킬로미터 주행했으며 용도 이력 없으며 보험 이력도 없는 일 인 신조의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오천이백구십삼만 원, 추가 옵션은 스마트 센스 투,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원, 플래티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엘이디 헤드램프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평형 엘이디 램프로 위로 되어 있는데요. 깜빡이 등도 지금 멋스러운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리어 램프의 모습입니다. 일자형으로 채택을 해가지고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단 아쉬운 점은 뒷차가 확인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멋스럽게 연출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헤드램프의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바디의 색상은 큐레이티드 실버 메탈릭으로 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화면을 보이고 있고요. 신차 느낌 그대로인 느낌입니다. 어, 굉장히 멋스럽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라지레이터 그릴 또한 멋진 연출을 하고 있는데요. 스크래치 기스 보이고 있지 않고요. 전방 감지 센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레이더 센서판은 이쪽에 부착이 되어 있고요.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어우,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광택 작업이 금일 끝나가지고요. 바로 나온 차량입니다. 그만큼 깨끗하게 잘 관리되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휠 컨디션입니다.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이십 인치 휠을 채택을 한 모습입니다. 현재 타이어 트레이드, 타이어 트레이드는 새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쉐린 타이어로 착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깨끗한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멋스러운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듭니다. 시그니처죠. 이쪽에 보시면 터치를 하면은 잠금이 되면서 사이드미러가 접히는 모습입니다. 가까이 갔을 때 문을 터치를 하시면 이 유아처럼 가까이 나옵니다. 당겨 주시면 문이 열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 센서 되어 있고요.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아쉽게도 이쪽에는 문콕 흔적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끝에는 피피에프 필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깔끔하네요. 약 구 개월 된 차량입니다. 휠 스크래치 또한 없고요. 깔끔한 모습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새 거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어, 정말 깨끗한 모습인데요. 이쪽에 보시면 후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트렁크 부분입니다. 정말 깨끗한 모습 그대로네요. 주행수가 삼만이란 게 좀 아쉽지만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 간추려서 은색이라고 하겠습니다. 은색이지만 먼지에 강하고 어우, 고급스러움이 보통 은색보다는 좀 메탈릭한 게 고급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조수석 뒤쪽 휠 컨디션 스크래치 없고요. 진짜 깔끔한 모습입니다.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외관상은 문콕 하나만 보였고요. 그 외에는 진짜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신차 느낌 그대로의 느낌입니다. 조수석 앞쪽 휠 컨디션입니다. 조수석 앞쪽 휠 스크래치 기스 전혀 없고요. 신차 느낌 그대로였습니다. 이중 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앞과 뒤쪽 부분에 모두가 장착이 됐고요. 두 겹의 유리로 소음을 흡수하고 실내에 유입되는 소음을 감소시켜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가능합니다. 국화색의 시트가 굉장히 멋스러운 연출을 하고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윈도우 버튼 키와 이쪽에 차일드 락 기능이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 커튼 버튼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입니다. 시트 상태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현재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로 스트레칭 기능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동 가능하고요. 요추 받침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은은한 색상으로 어, 시트와 바깥 바디의 색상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탑승을 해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팔걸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연출을 하고 있는데요. 안쪽에는 ambient 무드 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시동을 켜놓은 상태예요. 하이브리드라 진짜 조용한 진짜 조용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헤드램프 각도 조절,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방전이 되셨을 때 십이 볼트 배터리 리셋 버튼이 여기 있고요. 대형 세단에만 있는 지문 인식이 이쪽에도 적용이 된 모습입니다. 이 기능은 시동을 걸거나 끄시거나 설정을 해주시면 설정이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는 장착이 되지 않았고요. 대시보드 상태 이어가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크래치, 기스 없습니다. ambient 무드 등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전동 스티어링 휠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인터랙티브 라이트라고 해가지고요, 프리미엄 소재로 연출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스티어링 휠도 진동 경고가 됩니다. 주행, 주차 시 안전 편의 시스템 등 설정으로 하셔가지고 진동을 통해 운전자에게 전달을 해줍니다. 계기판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좌측, 우측 깜빡이를 통해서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죠. Adaptive Smart Cruise가 가능합니다. 이쪽에 기능 활성화 버튼이 있고요. 이쪽에 메뉴예요. 메뉴인데 공기압, 나침반, 이처럼 디스플레이 설정을 하실 때 이렇게 올리시거나 내리시거나 하시면 설정이 가능합니다. 핸들 메뉴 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모드가 있고요. 오른쪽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어를 설정하실 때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성인식, 블루투스 기능 가능합니다. 즐겨찾기 버튼 되어 있고요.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를 변환하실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어, 계기판에서 멋진 연출을 하고 있는데요. 스포츠, 드라이브, 에코. 지금 ergo 모션 시트가 되어 있어 가지고 제 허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모드를 변환시키면서 시트도 변환되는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어, 고급스러운데요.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버튼식이 아닌 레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파킹 모습인데요. 드라이브 모드 땐 위쪽으로 올리시고 후진을 하실 땐 이처럼 밑으로 내리시면 후진 영상이 됩니다. Around view가 장착이 된 모습입니다. 삼백육십 도 확인 가능하고요. 증강현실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돌리셔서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굉장히 유용하네요. 파킹은 누르시면 됩니다. 위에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실내등입니다. 실내등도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빌트인 캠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 가능하고요. 에스오에스 기능도 가능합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다 삽입하시면 되겠습니다. Frameless 룸미러라고 하는데요. 제가 좀 공부하니까 bezel-less inside mirror라고 하더라고요. 시야 개방감이 좋고 연출감이 멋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음성 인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ambient 등 위에 고급지게 연출을 하고 있는데요. 에어컨 켜줘.
에어컨을 켤게요.
음성 인식 잘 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쪽에 단축키 버튼이 있습니다. 단축키 버튼이 있는데요. 맵 화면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맵 화면입니다. 어, 정품 내비게이션이지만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메뉴 버튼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빌트인 캠 가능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기능과 발레 모드, 차량 진단 등 설정을 이쪽에서 하시면 되는데요. 간략하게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내 차 위치 공유 되어 있고요. 블루링크에 가입을 하시면 빌트인 캠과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설정으로 잠시 들어가겠습니다. 오, 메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처럼 상황 등에 맞춰 모드가 변환되는 모습입니다. 지금 운전자 보조로 잠시 들어가겠습니다. 운전자 보조에 들어가시면 주차 주행 안전, 운전자 부주의 경고, 주차 안전 등 이쪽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고요. 드라이브 모드 또한 이쪽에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어, 친환경차라고 하이브리드 설정인데요. 이쪽에 안내 시점을 느리거나 빠르게 하실 수 있고요. 하이패스 기능도 이쪽에 있습니다. 빌트인캠 설정도 이쪽에 있고요. 공조에 잠시 들어오시면 기능이 참 많습니다. 어, 굉장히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는데요. 이처럼 열선 핸들, 운전석 통풍 시트 등 자동으로 맞춰줄 수도 있고요. 자동환기 설정에도 습기 발생을 저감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하죠. 차라서 그런지 몰라도 에어컨 자동 건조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죠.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정말 좋습니다. ambient 무드 등인데요. 실내 조절 등을 이렇게 이처럼 조절 가능합니다. 색상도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이 차에는 없는 게 없습니다. 하이 빔 보조도 되고요. 헤드램프 에스코트도 됩니다. 오, 진짜 좋네요. 스마트폰과 엔에프씨 카드키 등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진짜 좋습니다. 굉장히 유용하면서도 기능이 엄청 많습니다. 이거는 공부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많은 기능이라 다 설명은 못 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은 블루링크 가능하고 또한 블루투스, 카플레이 등 연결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장점은 업데이트 날짜가 십일월 삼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단축키 되어 있고요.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십 점 이오 인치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로 되어 있습니다. 햅틱 기능 모두 가능하고요. 플래티넘 옵션을 추가했습니다. 오프 버튼, 온오프 버튼 다 터치입니다. 열선과 통풍 시트 양쪽 모두 가능하고요. 이쪽에 핸들 열선 기능도 가능합니다.
오토 홀드 기능 되어 있고요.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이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할 때 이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Drive only, 그리고 에어컨과 히터를 키실 때 버튼, 그리고 양쪽 조절을 하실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기능이 많아요. 어우, 정말 엄청 좋습니다. 공조기 모드를 변환시킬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오면 고속 충전 단자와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무선 충전 단자가 있고요. 스마트 키 되어 있습니다. 살짝 살짝 돌려보시면 이쪽에 버튼이 많이 보여요. 이 기능은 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됩니다. 좁은 공간이 있을 때 시동을 걸어 앞뒤로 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굉장히 유용합니다. 어우, 굉장히 좋습니다. 올리시면은 컵홀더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트 해짐 까짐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바닥에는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해짐 까짐 없이 깔끔한 모습 그대로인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Walk-in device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콘솔 박스의 모습입니다. 콘솔 박스 모습이고요. 이쪽 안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또한 플로어 콘솔 내부에는 유브이씨 살균 기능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시트 및 실내 주요 부위에 항균 소재를 굉장히 많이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사용한 것 같습니다. 아참, 그리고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습니다. 지금 추가 옵션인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추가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어, 이 기능은 전방 카메라와 내비게이션을 통해 노면 정보를 미리 인지를 해가지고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굉장히 유용하죠. 이 기능을 살짝 빼먹을 것 같아서 미리 설명을 드립니다. 도어 트림 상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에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피커가 달려 있습니다. 굉장히 멋스러운 연출을 하고 있는데요. 신차 느낌 그대로의 느낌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입니다. 현재 시트 상태입니다. 이 열 시트인데요. 이 열 시트 사용한 적이 진짜 없습니다. 깨끗한 신차 느낌의 그대로인 느낌입니다. 컵홀더 되어 있고요. armrest는 어, 진짜 깔끔하네요. Legroom 넉넉한 공간을 보이고 있고요. 헤드룸 또 넉넉한 공간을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모두 가능하고요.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열선 시트도 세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구매하시죠. 트렁크 이어가겠습니다. 뒷모습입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 공간은 넓은 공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차 느낌 그대로고요. 타이어 음극 키트와 목베개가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상 실내, 실외 모습이었고요. 작동도 잘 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은 좀 어떠신가요? 좀 마음에 드셨나요? 아쉬웠던 점은 신차를 뽑은 지 약 구 개월 정도 된 차량으로서 주행수가 삼만 주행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평소 주행수보다 다소 높긴 높죠. 이 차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일 인 신조의 무사고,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두 번째, 깨끗한 실내외, 신차 느낌의 그대로인 느낌입니다. 세 번째, 하이브리드의 장점이죠. 취등록세가 사십만 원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감면이죠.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리터당 복합연비는 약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굉장히 뛰어난 장점이죠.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는 분, 유류비 부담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 차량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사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 리뷰하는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